자, 고속도로 2차로를 따라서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1차로를 진행하던 A 차량 앞에 급하게 끼어든 후 곧바로 정차해서 A 차량 및 이를 뒤따르던 차량 두 대는 급정차하였으나 그 뒤를 따라오던 B의 차량이 앞에 차량들을 연쇄적으로 추돌케 해서 B를 사망에 이르게 하고 나머지 차량 운전자 등 피해자들에게 상해를 입혔다면 일반 교통 방해 치상죄로 처벌된다. 자, 요거 옳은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거 한번 살펴보면은요. 자, 고속도로 2차로 뭐 그냥 이렇게 할까요? 자, 2차로. 자, 2차로를 갑이 이렇게 진행하다가, 자, 여기 A가 운행하는 차 앞으로 이렇게 들어온 거죠. 들어와서 정지를 한 겁니다. 자, 급정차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뒤에 따라오던 차들이 섰는데, 자, B가 뒤에서 와서 이제 사고가 난 거죠. 그래서 B는 사망하고 사람들은 상해를 입게 된 겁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, 자, 일반적인 사람의 뭐 어떤 그런 의식이라든지 뭐 지능 수준이라면 당연히 뭐 고속도로에서 꼭 규정을 지켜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동할 것이라고 완벽하게 뭐 믿지는 않죠. 자, 좀 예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자, 좀 위반을 할 거라고 좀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러니까 이거 예견 가능성이 있느냐. 일단 첫 번째로 예견 가능성이 있느냐. 자, 이런 경우는 우리가 들어와서 딱 정차를 급하게 했다. 그럼 사고 날 수 있다라는 건 이 사람들이 좀 그 속도를 조금 위반해서 좀 빠르게 달릴 수도 있다. 내가 갑자기 서버리면 뒤에서 어떤 뭐 이런 사고가 날 수도 있겠다라는 것. 이거 예견 못 합니까? 예견 다 하죠. 예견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예견 가능성이 있고, 자, 내가 이렇게 한 행위로서 이런 사고와의 이제 관계, 인과관계가 있느냐? 인과관계가 있느냐? 당연히 있죠. 자, 이게 뭐 주요 논점이 됐던 겁니다. 이 판례는. 자, 그래서 이것도 다 인정해서, 자, 예견 가능성도 있고, 자, 너의 행위와, 자, 이 사고의 발생의 관계에서는 인과관계도 있다. 그래서 일반 교통방해 치사상죄로 처벌을 했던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판례니까요. 좀 봐주시고요.